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주찌아입니다 거제도 한 방파제에서 칼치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루어, 지그헤드, 웜으로도 해보고 미끼 꽁치퍼도 준비해놨으니까 그걸 함께 낚시를 칼치를 낚아보겠습니다. 갈갈갈갈갈갈이 가시죠. 올락대 들고 왔고요. 아 바람인데 항상 바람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늘 채비는 요겁니다. 이렇게 갈치 전용으로 나온 거고요. 전자캐스팅볼. 이게 바람이 많이 불고 그래가지고 멀리 좀 던지려고 요거 샀습니다. 여기 불이 바짝바짝 들어오거든요. 끼어서 던지면 비거리 극대화. 비거리 극대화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잘 보겠습니다. 지금 옆에 갈치가 올라오는데. 갈치에. 여러분, 지금 갈치가 옆에 조사님 올라왔거든요. 짜잔! 아, 발음이 안 죽네. 자, 여러분, 꽁치 이렇게, 던질지랑, 이렇게요 조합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아까 옆에 옆조사님이 깔치를 끌어올리는 거 제가 제 눈으로 직접 봤거든요. 한번 오늘 건져보겠습니다 오, 오, 역시 던질지. 액션을, 촥촥! 액션을, 액션을. 좋네요. 고양이는 음. 왜또 이렇게? 고양아 왜 보내? 좀... 고양이. 오늘 열심히 같이 하보겠습니다 어? 어 여러분 먹었습니다. 아 아닙니다. 밑에 뭐 수풀 걸렸다 수풀. 아 여러분 살짝 아 살짝 쫄았고요. 뭔가 확 잡아당기는 느낌이 있었는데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맛 좋게 드랙을 살짝 풀어 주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레스 헤이 꼬냥이들 옷도 멀리 날아갔다 이제 한 마리 온다 <laughs> 내가 지금 옆에 아저씨보다 더 멀리 쳤거든요 어? 두꺼이 있는데? 바닥인가요? 이제 바닥을 찍은 건가요? 어, 잡았다, 옆에 하시. 아, 잡았다. 어, 미끼, 어, 미끼, 어, 미끼 털렸습니다, 어, 미끼 여러분. 미끼가 먹었나? 아니면은 내가 던지면서 날라갔나? 모르겠지만 다시 미끼를 제외해볼게요. 이끌림이 없어서 조금 좋긴 하네. 아, 았다 완전 바닥있으면다 맞지? 어, 완전 바닥이 있다는 거야? 라이바댕. 아, 또바람이 저희를 용서하지 않고 있습니다. 방파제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와서 소리가 좀. 아 감사합니다. y 주변에 조사님들이 너무 많으셔 s go! Let's 게요 이미 엉망이다. 캐스팅할게요. 와 까치, 우리, 도배서 하는 거 처음이 내 이래 하는 거 맞아요? 끌렸다. 어? 됐어? 봐봐, 이 던질지. 그리고 까치왕 밑에다가 또 꽁치 달았어. 여러분, 밑 걸렸어요. 오늘 어. 어, 꼭 잡아볼게요. 화이팅! 근데, 안될것 같아. 화이팅 뿌리겠습니다. 오케이, 구워. 좋았나? 여러분, 날려먹었어요. 자. <나. 웃음> 이거 하나에 8,000원이에요. 8,000원. 그러면 여기 이렇게 한 수거든요. 끼워 2억이 아주 끼우는 게 문제예요. 와이어줄 달아줍니다. 갈치가 입이 봐요. 입이 아주 날카롭죠. 낚싯줄 뜯깁니다. 건전지를 넣어야 키이 불빛이 나옵니다. 만 원짜리 채비 맞아요. 미끼를 띄야 되겠죠? 줄이 위로 가게 이렇게 꽁치 자두 번째 캐스팅. 여러분 캐스팅은 정말 멀리 잘 날아가거든요 오늘 느낌 좋습니다. 한 마리 꼭 잡아볼게요. 선님 좀 좀커님좀 해야 될것 같습니다. 엘리샤베님 어서 오세요 엘리샤베님. 엄마. <laughs> 엄마가. 엄마. 엄마가. 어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장모님. 오냐. <laughs> 어? <뭐냐. 웃음> 우리 엄마도 보고 있었었대. <laughs> 어아 진짜? 우리 엄마 내건안 보드니 네건 보더라. <laughs> 꽁치가 또다 없어졌어요. <laughs> 뭐, 엄마. 엄마 저기할 엄마 불랙 어. 치면 된다. 쭉눌러불라야불랙해라너 <laughs> 엄마. <웃음> 아줌마 <웃음> 내 이름 내 이름 <laughs> 내 이름 너희 엄마가 내 이름 <laughs> 네 <시명 나왔나. 웃음> 내 실명 나안 나. 내 실명 나오너 엄마? <laughs> 야 이거 불랙 <블랙> 어떻게 치야 <laughs> 내가 너 엄마 불랙하자 아줌마 불랙해야 되겠어요. 이내이 <laughs> 엄마 이따가 전화 통화할게. 아, 밤은요? 이름 말하지 마. <웃음> <웃음> 홀, 엄마 블랙하는 몹쓸 유튜버가 여기 있네요. 크크크, 물냉님 이름은 술좀더 마시면 기억 한나 듯크크 <laughs> 여러분, 지금 피딩인 것 같습니다. 제 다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웃음> <웃음> 야, 하나 까 있어. 또? 굿치 왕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또. 방파제 돌아이들. <laughs> 또잡았어 자, 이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 네. 못가 까치, 까치 보여? 까치 보여? 보여보여 시야를 점점 굵어지고 네. 있습니다. 우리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보여줄게. 어. 짜라, 나 같이 잡았다. 여 어, 까치. 왔습니까? 같이 자자자자자 파이와 정원의 얼굴 나와요 여러 다들 나오는데 왜 우리는 안 나와요? 아, 오늘 하루 종일 바닥만 닦고 있어 <목소리> 여러분, 그래도 저는 쇼코리더 에프지노트, 쇼코리더 정말 잘매는 사람입니다. 절대 안 끊어집니다, 쇼코리더쇼코리더 절대 안 끊어져요. 에프지노트는 아주 정석으로 배웠기 때문에 절대 안 끊어집니다. 강철입니다, 강철. 그래도 이게 없는데. 그래도 가나요? <목소리> 아... 여러분, 강습 받고 온다 합니다. 금나 좀에 한거 쓰셔. 완전 웜, 웜, 진짜. 어, 올라, 올라, 바늘로 바꾸겠네 이거 아니랍니다. 이거 말고, 요거 써도 된다네요. 지금 풀치라서, 입이 작아가지고. 엔터비스 아, 깔치 손맛 보고 싶은데. 음, 물메기 아닙니까? 아, 아 여기까지 오신네 아, 안녕하십니까. 아, 어, 그럼 알아보시는 누구신지? 예? 구독자이겠죠. 아유 감사합니다. 애초 지 하나 있습니다. <웃음> <웃음> 여러분 구독자님 만났습니다. 우리 물메기. 저는 못 알아보고 우리 물메기 알았어. 뭔 일입니까? 아니, 나는 몰라. <laughs> 아나 부끄럽다. 나말말 말 부끄럽다. 처음이에요. 야, 다시 이니다 <laughs> 아, 잡으셨나 물어볼까. 여러분 온 힘을 다해 보겠습니다. 저 갔다 올게 찌아, 찌아 또 저기 찌아 또화찌 끓여 하러이시 잡으셨어요? 네. 잡혔어요? 못 잡았죠. <laughs> 찌아 고기 잡았어. 봤습니까? 손댕이 손댕이. 손댕댕. 네. <laughs> 잡았지야잡았지야 사이즈 좋은 손댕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손댕이 역시 내 친구. 야 사이즈 좋다. 해뜨까? 그거를? 야 사이즈 봐라. 바꿔치기할까 우리 가이치라 누가 이걸 바가요 <laughs> 바꿔주는데 <웃음> 어떡할까? 얘 얘라도 먹을까요? 아 누가 줬대 이거. 줬더니. 사진대로 말해라. 누 누가 잡아. 하늘에 지대로 걸려있잖아요. 자자자. 한 뼘? 한 뼘보다 조금 작네요. 이 쏜뱅이 맞지? 오이야. 음. 어, 여섯. 어리면 아이다잉. <laughs> 힘 세제야. 이렇게 안녕. 여러분 안타깝지만 쏜뱅이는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같이 가시죠. 내가 방금 여기서 잡았거든요. 뭔데? <목소리> 여러분 우리 능동 정갱이정갱이정았어요정갱이 왔지. 잘하다잘하다 정뱅이 정뱅이. 뱅이보다정갱이가 좋습니까? 당연한 거예요. 헤헤 어! 치아가 어, 났어! 뱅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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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잡은 거 맞죠? 아이고 보주고 싶었어? 조금 작네? 맞습니까? 또 떨어졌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쏜뱅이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중갱이에요 반갑습니다 <웃음> 아, <웃음> 가래지가 잘 잡힌다 키스 추라미. 아, 어, 근데 솔직히 우리 깔치 잡으러 왔는데, 이 땅, 아, 네, 아, 이제. 그렇습니다. 저 끝까지인데, 사람들이 네. 엄청 네. 엄청 엄청 많으셔요. 우리는 초입구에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 말도 조용히 속상해. 네, 여러분, 오늘 갈치 사냥 왔는데, 이렇게 또 저희한테는 또 깔치가 안 나왔습니다. 어, 옆에 분 조선님들은 엄청 많이 잡으시는데, 저희는 또, 손뱅뱅 그리고 전갱이 요렇게 잡고 갑니다 우리는 먹으러 가야 되니까 또 먹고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또 고기 한 마리도 안 나오는 방송 본다고 너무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언제나 이숙하시죠 깔치 좀 드세요 이게 지금 깔치 오시는 분들도 있고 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자 한잔하시죠 짠. 안 먹고 낚시했어. 아니 위험다. 응. 진짜 양아치. <웃음> 갈대새. <웃음> 아니 갈대새 뭔데? 얘기해 라 여기잖아 일단. 응. 지금 술 한잔 하고 계십니까? 저희 고기도 못 잡고 그냥 라면에 술 한잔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먹어볼게요 이거는 벌써? 아니 근데 라면이 이건지 아닌지 아. 맛보는 사람들 있어요 얘는 항상 보면 딱 알잖아 이건지 아닌지 건 라면이 이건지 아닌지 건 맛을 봐한 2번 더기대야니다또 맛본다 <laughs> 아니 걔가 먹이건 이건지 알잖아 아 이랬다 이랬다 전 조금 더 익혀서 먹을게요 <laughs> 너무 배가 고팠으니까 응, 게래요 <laughs> 음, <어려워. 웃음> 야, 일본도 울두리 모자 커플이네 색깔 고마워요. 아, 갈대새가 뭔지 궁금하다고. 그래. 생각을 꼭 볼로 해봐. 이제 다들 이해하셨어요, 갈대새 응. 다들 낚시 또 오래 하시고 하니까. 응. 그렇지. 다들 안 자고 낚시할 거야, 아마. 응. 짠! 하나하시죠 <laughs> 짠! 음! 코트름이 자꾸. 어우, 살아났어. 여러분 까치는 폭망했지만, 쏨뱅이도 뭐 잡았고, 전갱이도 잡았어. 컨텐츠 성공. 망했는데? <laughs> 고다니 아, 니다. 아, 니 니다. 아, 니다. 아, 니 니다. 아, 니다. 아, 아, 니다. 어, <laughs> 고... 아, 니다. 아, 가 아, 니가. 아, 니가. 없는 날엔 마틴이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 바람이 이렇게 사 보니까 시원하다. 응, 잘, 어. 잘. 어. 뜨거운 바람이 아니네 맞아 짠한잔한잔 음. 짠짠짠짠 음. 이게 안주가 좋아가지고 한잔 해야 되겠습니다 맛있어 짠 와우 음. 아, <laughs> 짠짠. 처음에는 호응해주시다가 이제는 그르르리 하이 그냥 아무런 그게 없어요. 낚시하시는 분들하고 좀 멀리 떨어져 있고. 옆에 텐트 치신 분들하고 언제 가까이 있는데 근데 춤추는 거좀 좋아하시네 여러분들이 춤니까 많이 들어오셨네. 많이 들어오셨. 와 랜덤 댄스에 걸렸다. 와 랜덤에 랜덤에 여러분이 걸렸어. 오늘 그 거제도에 이렇게 와가지고 뭐 풀치, 갈치낚시를 해봤는데요. 해봤는데요. 어 생각보다 또 어렵습니다. 또 우리에게 또 내어주는 만큼 돌아오 있어야 되는데 돌아오지 않습니다. 뭐옆 조상님들은 잘 잡으시고 워낙 베테랑이시니까 그런데 저희는 거의 초짜백이 아닙니까? 그래도, 어, 영상 이기 죄송한데, 저희라고 안 했으면. 씨, 니도 못참봤잖아요 그래도 저희라고 안 했으면 좋았는데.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 계속 영상 많이 좋아해주시고요. 연주찌야, 많이 좋아해주십시오. 물메기밥 연주찌야, 입니다. 편안 편안한 밤 보내십시오. <laughs> 아이고, <뭐래. 웃음> 안녕. 다음에 또 봐요.